한 폭의 수묵화 같은 능선이 해를 배웅하고 어둠이 세상의 빛을 잠재우기 바로 직전. 이곳의 아름다움은 절정에 달합니다. 달을 가장 먼저 맞이하는 산, 월출산. 웅장한 산세를 굵직하게 장식한 바위가 병풍처럼 자리를 지키고 녹음 짙은 숲이 선사하는 장관이 우리나라 20번째 국립공원의 위용을 보여주는데요. 그 산 아래에는 영암 평야가 광활한 곡창지대를 이루며 싱그럽게 조화를 더하고 있죠. 우리를 신선의 세계로 안내하는 곳. 아름답고 평화로운 광경이 머무는 월출산으로 국립공원 기행 함께 떠나보실까요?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 청년들의 국립공원 기행 이야기. 월출산을 찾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고향에서는 좀처럼 만날 수 없는 풍경을 즐기러 왔다고 하는데요. 어디에서 온 누구인지 인사 먼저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집트에서 온 자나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 온 지 3년 됐는데 그때 왜 왔냐면 유학하러 왔어요. 그래서 건국대학교 다니고 있고 미디어 쪽 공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전에 한국말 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15살 때 와가지고 어학연수 받고 그 다음에 이집트 가서 3년 있다가 다시 왔는데 그때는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아예 그냥 왔죠. 아예 모르는 상태로 왔는데 한국 사랑하게 됐고 그 다음에 계속 살고 싶다는 마음 생겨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일단 이집트 없는 경치 월출산 보러 왔는데 분위기 너무 좋고 완전 저럭해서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기대하겠습니다.
월출산 국립공원 기행이 멋진 추억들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와, 예쁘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월출산 국립공원의 자연환경 해설사로 일하고 있는 박선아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집트에서 온 자나라고 해요. 아, 여기는 경치 너무 예쁘고 좀 많이 알고 싶은 것 같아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자나님께 소개해드릴 곳은 우리 여기 조금만 가시면 도갑사 절이 있어요. 이집트에는 아마 절이 없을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구경시켜 드려 볼게요.
좋아요. 이집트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절 제가 많이 가봤는데 너무 좋아해요. 이런 분위기랑 뭐 명상 같은 느낌 느끼니까 좋아요.
네네. 네.
같이 가보시죠.
<laughs> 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laughs> 아, 네, 좋아요.
네.
월출산을 대표하는 종주 코스를 따라가다 보면 도갑사를 만납니다. 신라시대 때 도선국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인데요. 월출산의 산세를 굽어보고 호국의 기운을 담아내기 위해 이곳에 자리 잡았다고 전해집니다.
여기 지금 제일 큰 전각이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대웅보전이고요.
네. 네.
지금 양쪽에 이쪽에 지금 있는 건물들은 스님들이 기거하시는 요사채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아,
네.
와, 그럼 근거 보니까 스님들이 여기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스님들이 지금 여기 굉장히 많았어요.
네.
저희가 많이 계셨는데 보통 저희가 여기 도갑사가 가장 많이 번성했을 때는 스님들이 780여 명이 있었다고 해요.
네. 네.
그 정도로 예, 아주 큰 절이었다고 합니다.
너무 많았었네요. 네. 그럼 다 여기서 지내셨어요?
네, 여기서 지내신 거죠.
아, 아, 네네네.
수양도 하고 여기서 직접. 아, 연등 너무 예쁘죠?
그러네요. 너무 예쁜데.
이게 지금 다 이렇게 지금 우리 그 4월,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은 음력 양력이 있어요.
네. 있죠. 네네네.
예. 그 4월 6일 날 이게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가지고 엄청 크게 이제 행사를 하는 거예요. 그때 다 이제 신도들 다 오셔가지고 같이 막 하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 예. 와, 여기 너무 예쁜데 뭐예요?
네, 이곳은 이제 천불전입니다.
아,
부처님을 여기도 모신 곳이고요.
어, 와, 부처님 왜 이렇게 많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바로 부처님이 많아서 천불전이라고 합니다. 네.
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와, 너무 예뻐요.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네.
월출산의 아름다움과 함께 성큼 다가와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는 도량. 도갑사에는 템플스테이 등을 통해 우리 마음의 행복을 찾기 위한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스님의 초대를 받았는데요. 바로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스님과의 차담 자리입니다.
저기 도갑사라고 들었는데 혹시 무슨 뜻이에요?
도갑사요?
네,
당연히 우리가 길도자를 쓰고 생각자를 써요.
네,
우리가 길을 갈 때에는 선배가 먼저 가는 길을 후배들이 따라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부처님 법을 배울 때 가장 큰 길 속에 가장 큰 도를 배우기 위한 가장 큰 사찰이라는 뜻으로 <clears throat> 도갑사를 써요.
아, 예. 와, 이런 깊은 의미까지 있다니. 너무 좋아요.
스님께서 정성스레 차를 우려내 주십니다. 도갑사 인근의 뽕나무 밭에서 직접 채취한 뽕잎을 무려 9번이나 덮어 만든 차인데요. 이 귀한 차를 부처님께 공양드리기 전에 손님께 먼저 내어주신 거라고 하네요.
뭐 마시는 매너나 이런 거 없나요?
마실 때 딱 들고 <clears throat> 뜨겁잖아요.
네, 딱 들고. 조금, 네,
예, 뜨겁습니다.
뜨거우니까 입 안 대게 마셔야지.
네.
네,
<laughs> 일상다반사라고 그러잖아요.
네,
우리나라 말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차하고 밥하고 그리고 일상생활이 항상 똑같다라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그게 이 보리차도 차고
네,
네,
뽕차도 차고 녹차도 차예요.
예, 예,
또 곡차도 막걸리도 차고, 그리고 모든 게 다 우리 차로 또 이제 돌아가는데 그 속에
맞습니다.
예,
바로 우리가 지켜야 할 그 부분들이 있어요.
예,
사찰에서는 사찰 예절이 있고, 그리고 또한 밥 먹으면서 차 한잔하면서 여러
네, 맞아요.
네,
가지 깊은 이야기도 나누잖아요.
그쵸. 좋아요. 아니, 근데, 아, 너무 좋은데요?
9번 덮었어요.
네?
9번 덮었다고.
9번.
아, 뭐, 아,
9번.
유념을 2번 하고.
음.
그래서 차 만드는 기술들이 있는데,
네. 아, 근데 진짜, 아, 그렇게 말씀드려도 되나? 아니요, 여기서 진짜 살아보면 정말 스트레스나 뭐 이렇게 좀 없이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음, 음,
아니요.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것
음,
평화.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럴 수 있는 길이 있지.
음.
네.
우리 자나 양도 머리 깎으면 돼. 출가하면 돼.
그래요? 아, 근데 머리 너무 많아가지고, 아, 기부할까요?
집에 와서 출가하면 돼.
<laughs> 머리 기부하면 되겠네요?
저기 월정사나 그런 데에서는 단기 출가
네.
어,
제도가 있어요.
네, 아,
어,
그래갖고 경험해 보고 싶다 그런다면 단기 출가
네,
음,
3개월이나 아니면 한 달도 가능하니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이게 공인 없는 동네가 어디 있어요?
네, 네.
다 있지.
그저 앞으로 한국에서 살고 싶거든요.
네.
잘 될까요?
잘 되죠.
아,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냐면 여기 부처님께 올리는 차를 딱 우리 그 자나양한테 맨 처음에 올렸는데 당연히 출발이 좋은 거지.
네. 어, 그럼 완전,
그리고 기가 꽉 차 있는 여기 월출산 국립공원에 와서 기가 꽉 차 있는 홍차를 먹고 또 이렇게 우리 저하고 차 한잔하니 잘못될 일이 어디 있겠어요.
네, 예, 네, 예, 예. 아, 그럼
어,
네.
이제부터 출발이네요? 그럼 졸업하고 나서?
네.
아, 그러면 잘 안 되면 다시 차 마시러 와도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바로 머리 깎여버릴게. <laughs>
아, <laughs> 와, 너무 좋아요.
네.
예.
와, 저기 있죠?
네, 맞아요.
저 물 왜 이렇게 맑아요?
아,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정말 맑아요.
네.
네.
와.
도갑사에서 3분 정도 걸으면 3단으로 이루어진 용수폭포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월출산을 본격적으로 등반하기 전 숨을 고르기 좋은 장소입니다. 사시사철 쏟아지는 맑은 물이 산사의 정취를 선사하죠.
아, 너무 예쁘.
너무 예쁘죠? 여기에 지금 우리 도갑사의 전설이 용수폭포라는 게 왜 생겼냐면 여기서 이무기가 용이 되어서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용수폭포예요.
아, 네.
네.
아, 우와.
<laughs> 엄청 많아요.
아, 판다 나올 것 같아요, 저기 있어가지고.
판다 내가 봐도 판다 나올 것 같아요.
네네네.
싱그러운 숲길에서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며 걸음을 옮깁니다. 다음 목적지는 이제 제법 힘겨운 등산로를 올라야 하는데요. 어휴, 보기만 해도 까마득하네요.
그럼 이번에는 이제 우리 월출산의 명물 구름다리를 보러 갈 거예요.
아, 예, 예.
근데 좀 굉장히 조금 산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힘들어요. 괜찮을까요?
아, 등산이에요?
네, 등산이에요.
오늘 등산하게 된 거예요?
네, 등산이에요.
<laughs> 아, 뭐. <laughs>
근데 산이 저희가 평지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좀 가팔라요.
네. 예, 예.
가실 수 있을게요.
아, 당연하죠.
<laughs>
빨리 가시죠. 네. 벌써 설레하고 있는데. <laughs> 와, 너무 예쁜데?
그럼 자나 씨, 이집트가 어떤 나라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들을 순 없지만 짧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그거 짧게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laughs> 이집트 사막도 있고 숲도 있지만 이렇게 한국처럼 많지 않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집트 왜 신기한 나라냐면 다양해요.
음, 맞아요.
바다도 볼 수 있고 지중해 유럽 느낌도 나고 그래서 영국 느낌, 터키 느낌, 프랑스 느낌 다 느낄 수 있는 나라 우리밖에 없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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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와.
그래서 완전 신기해요.
아니, 뭐 자나님 얘기 듣다 보니까 오늘 하루 그냥 자나님 얘기에 다 빠질 것 같아요.
아,
그냥 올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좋아요. <laughs> 네.
시원한 좋아요. 숲길이 <laughs> 나오고 있어요.
오,
하나도 안 시원하지만.
어디 반 나왔어요.
월출산을 오를 땐 아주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완만한 능선이 없고 대부분 깎아지른 절벽으로 이루어진 봉우리들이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수고가 불가피하죠.
때때로 이렇게 팔과 다리를 모두 써서 산을 올라야 합니다. 다양한 등산로 중에서도 특히 구름다리로 향하는 이 길이 무척 힘들다는데요. 마침내 구름다리의 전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뾰족한 두 개의 칼날 위에 다리를 얹어놓은 듯한 모습. 보기만 해도 간담이 서늘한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주 멋지지 않나요? 수고 끝에 만나는 풍경이니만큼 더욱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빨리 오세요! 여기 진짜, 아, 근데 고생 끝에 낙이 와요.
아, 자나 같이 가요. <laughs> 진짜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고생해야 기가 막힌 경치 볼 수 있구나. 아,
맞아요. 엄청 아름답죠.
와, 네.
여기 지금 자나님이 보고 계시는 데가 장군봉이에요.
와,
아, 진짜 멋있죠?
경치 왜 이렇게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너무 좋죠?
<laughs> 너무 좋은데요?
근데 지금 자나님 여기 지금 구름다리 올라왔잖아요.
네,
이 구름다리는 우리가 최초로 이 구름다리를 만들었어요.
네.
1978년도에 이 처음으로 이게 생겼는데, 그때 이제 생겼었는데 지금은 2006년도에 우리가 이게 노후화돼가지고 새롭게 다시 이렇게 단장을 한 거예요.
오래됐네. 아, 네, 네.
그래서 이게 등산객분들이 200명이 왔다 갔다 해도 이게 튼튼할 정도로, 그 정도로 아주 튼튼합니다.
아, 네. 그 흔들릴 텐데?
조금은 흔들리는데 우리 자나가 보다시피 조금 흔들려요.
예. 괜찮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저쪽에 다 영암 평야가 이렇게 이제 펼쳐져 있는 모습이 진짜 멋있죠.
네.
아주 옛날에는 여기가 바다였어요. 지금, 예, 바다였어요.
아, 바다였다고요? 무슨 바다?
우리가 그 전에 바다였던 곳을 매립을 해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거예요.
아, 와,
그래서 영암 밥이 굉장히 맛있어요.
와. 근데 진짜 한국이 완전 대단한 나라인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정부에서 쓸 수 없는 땅 가져서 쓸 수 있게 하잖아요.
네. 맞아요.
활용해서. 그래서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네네. 우리나라가 그렇게 국토가 큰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네.
네, 정말 우리나라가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럼 자나님 한번 이제 내려가 보실까요?
네, 가요.
네. 네. 네.
그러면 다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네, 내려가는 거예요.
네, 가시죠.
<laughs> 네. 가시죠.
안개가 많이 끼는 날이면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 든다는 구름다리. 그 이름의 뜻을 여러분도 꼭 느껴보세요.
자나님, 우리 이제 다 내려왔는데 이곳 한번 보고 가실게요.
아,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아니, 바위 왜 이렇게 커요?
아, 바위 엄청 크죠?
이곳이 바로 이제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 예전에는 저기 아까 우리 구름다리 갔었죠?
네. 아, 제가? 네.
그 구름다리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데가 바로 천왕봉이에요. 거기서 제사를 지냈는데 솔직히 거기까지 가기는 무리죠?
아, 네. 예. 그쵸. <laughs> 괜찮아요. 만족할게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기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나님, 이제 여기서 우리 이제 헤어질 건데요.
네.
오늘 자나님은 여기서 야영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같이 안 가요?
저도 일정이 있어서 <laughs> 다른 걸로 또 아쉬움을 달래려고 해요.
같이 가는 줄 알았는데, 어떡해요. 네.
그래서 자나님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꼬미를 준비했어요.
네. 너무 귀여운데요?
같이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같이 오늘에 있었던 즐거웠던 거 기억하기로 해요.
네. 오늘 하루 덕분에 너무 즐거웠고, 설명 친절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자나님 저도 너무 감사해요.
네, 선물도 완전 <laughs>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을게요.
네. 네, 네.
아, 여기 걸어볼게요.
우리도 저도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까만 밤, 붉은 불꽃이 피어오르는 풍경. 자, 예상되시죠? 즐거운 저녁 식사 시간을 시작해보자고요. 숯불로 잘 달군 석쇠 위에 영암 한우 척 올려주고 향과 맛, 식감까지 더해줄 버섯을 올려 맛있게 구워주는데요. 여행의 낭만을 더해주는 이곳은 바로 월출산 천황야영장입니다. 구름다리로 향하는 탐방로 입구에 위치해서 맑은 공기와 함께 가벼운 산행을 할 수 있는 명소로도 잘 알려져 있죠. 달이 떠있는 밤이 더욱 아름다운 산. 월출산에서의 하루가 이렇게 깊어가는데요. 오늘 긴 하루를 보낸 자나는 지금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 걸까요?
와, 제 인생에서 쉬는 시간 가진 것 같아요. 특히 이집트에서 볼 수 없는 경치랑 마실 수 없는 그런 공기 겪어봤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구름 탈이 올라갔을 때 많이 힘들었지만 마지막에 예쁜 경치 봤으니까 스트레스 확 풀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집트 차랑 한국 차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런 경험 겪어봤고 특히 스님이랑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속이 너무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리고 여기 월출산에 이렇게 특별한 피크닉 했잖아요. 특히 소고기 먹었을 때 제가 좋아하는 가족 생각났거든요. 아, 다음에 가족 데리고 여기 무조건 와야 된다라는 생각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분위기 너무 좋았고, 불까지 제가 불 보면서 상상이랑 앞으로 뭘 해야 되는지 가족까지 생각나는 거 너무 좋았습니다. 감동이었고. 그래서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매우 가파른 산세 탓에 한 발 한 발 천천히 내디딜 수밖에 없었던 월출산 산행. 그 덕분에 숲길 따라 자연을 가깝게 느끼며 기묘한 암봉과 나무 사이로 펼쳐지는 월출산의 풍경을 충분히 눈에 담을 수 있었는데요. 이어지는 소중한 만남에서 마음을 터놓고 가슴속에 품고 있던 고민을 나누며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시간. 월출산에서 보낸 하루는 뜻밖의 선물과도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구름 위를 걷는 듯 신비로운 경험이 있는 곳. 여기는 언제나 열려있는 월출산 국립공원입니다.